오늘 함께 이 찬송 부르셨습니다. 마지막 사 절 말씀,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사 절에 있는 것처럼 이 지상에서 높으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높으십니다. 그런데 오늘 참 독특한 표현이죠. 이 그 나쁜 사람들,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어, 이스라엘의 아주 유지들, 힘 있는 사람들, 막강한 사람들, 어, 식민 지배를 당하고 있는 망해버린 나라의 높은 사람들이라고 하면 그 참 비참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어, 눈이 뽑혀야 되고, 그리고 바벨론까지 끌려가야 되고, 잔인하게 징벌당해야 되고, 책임을 다하지 못했으니까 낮은 사람들, 아랫것들, 천한 것들, 천박한 것들이라고 그렇게 손가락질하면서 그렇게 위세당당했던 사람들이 나라를 빼앗겼으면 겸손해야 되고 사람을 살리는 일에 더 정성을 다해야 되고 참회해야 되고 속죄해야 되고 돌이켜야 되죠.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그런데도 이 높은 사람들, 영향력 있는 사람들 무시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이십팔 장, 사도행전 끝장 이십팔 장 십칠 절에 가면 로마에 이제 드디어 가이사에게 상소해가지고 도착했을 때 제일 먼저 가택연금 상태에서 초대한 사람들이 높은 사람들이다. 유대인들의 높은 사람들이라고 누가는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에서까지 높은 사람들, 이 십삼 장 십삼 절에 나오는 아그립바 왕, 그 당시 아그립바 이 세, 그리고 그와 동거하고 있던 여동생 버니게, 이 사람들은 어, 이 로마로 소환되어서 로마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굉장히 행정력이 탁월하고 그리고 유능했고, 그래서 로마의 정부로부터 인정받았던 그런 어, 왕이거든요. 이름만 왕이었지만 우리나라의 마지막 고종, 순종 이어지면서 영친왕, 어, 일본에 그렇게 어, 가가지고 그냥 상징적인 존재로만 남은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은 굉장히 탁월한 사람, 유대인들이 어, 그냥 이거 뭐 이두메 족속이고 하나님의 본 자손에게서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신 그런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피가 유대인들하고 아브라함의 후손 노아의 피 이렇게 흘러 있어서 굉장히 디엔에이적으로 아주 탁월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 그런 이 유대의 역사를 한번 이렇게 쭉 보시면 참 혀를 내두를 만큼 대단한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영향력, 어, 특별하게 유대인들에게서 지도자가 누구냐, 대표가 누구냐, 가장이 누구냐, 족장이 누구냐, 어떤 지파냐, 이것은 한 가문으로서의 영광뿐만 아니라 그 대단한 영향력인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집착, 집중, 집요하다라고 하는 말을 들을 만큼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한 가장이 예수를 믿으면 다 예수 믿고, 가장이 불교 신자면 다 불교 신자고, 가장의 신앙에 따라서 그 가문이 모든 정서가 다 결정되는, 그렇기 때문에 그 우두머리 높은 사람들, 족장들, 지도자들 상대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복음의 효과적인 면에 있어서 볼 때 굉장히 효과적인 거죠. 그냥 나라를 얻는 것처럼 그 족속을 다 얻는 거니까. 그래서 바울은 귀하게 여깁니다. 우리가 말씀 많이 듣잖아요. 교회에서 제일 많이 들을 것 같습니다. 아마 교회에서 유대인들이 얼마나 뭐 노벨상 수상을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이것을 얼마나 귀에 식상할 정도입니다. 다시 언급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학계를 이 선도하는 아이비리그, 아이리그, 그러니까 명문대학들, 주로 이 동부 쪽에 굉장히 많죠. 동부에 많죠. 왜냐하면 그쪽에서부터 도착해가지고 이렇게 서쪽으로 이 문명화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이 동쪽에 아이비리그가 굉장히 많은데, 그 아이비리그의 교수 중에서 유대인의 비율이 몇 퍼센트쯤 될 것 같습니까? 아이비리그의 명문대학의 교수 중에서 유대인 비율. 우리가 노벨상 수상자의 이십 퍼센트가 유대인이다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으셨는데, 명문대학의 교수 중에 사십 퍼센트가 유대계 출신입니다. <laughs> 열 명 중에 네 명이 유대계 출신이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니, 이 세상에 난다 긴다 하는 그런 명문, 머리 좋다, 좋, 좋기로는 뒤처지지 않는 최고의 석학들 중에 사십 퍼센트가 유대계이고, 뭐 그걸 떠나서 이 머리만 좋은 것이 아니라 미국에 살고 있는 유대교인들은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전체 국민 중에서. 그런데도 국민 초수, 총소득의 십오 퍼센트가 유대교인들이 갖고 있는데, 십오 퍼센트를 이 퍼센트도 안 되는 사람들이 십오 퍼센트의 국민 총소득을 차지하고 있다. 삼십 대 기업 중에서 열두 개가 유대계다. 삼십 개 기업 중에서 열두 개가 유대계다. 삼 대 방송사 다 유대계입니다. 삼 대 방송사가 싹 유대계입니다. 설립하고 소유하고 있고, 뭐 과학, 기술 모든 분야에 있어서 가히 유대교의 유대인들의 그 높은 사람들, 촉망받는 사람들, 최고의 사람들. 그런데 그렇게 높게 해주신 분이 누구신데? 한번 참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그 혈족이 정말 디엔에이적으로 우수할까요? 뭐 장수하고, 그다음에 모두가 아이큐가 세, 세 자리고 다, 다인가요? 다? 다 그런가요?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나를 잘 사랑하고 나와 함께 동행하자. 나는 너희의 백성이 될 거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 때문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하박국 삼 장 십구 절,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이 고백을 보십시오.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셔서 나로 하여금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다. 이게 한번 가만히 다른 높은 곳으로 높, 높게 하나님께서 높이 삼으신 사람들이 나의 높은 곳을 다닐 거다. 그냥 막연한 높은 곳이 아니라 나의 높은 곳이라고 하는 말은 그 높은 곳에 내가 익숙하다는 뜻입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면 현기증 납니다. 아무리 베테랑이어도 사전 답사하지 아니하고 잘 익숙하지 않으면 조난사고 당합니다. 죽습니다. 최고의 산봉우리들만 정복한 그런 산악인들조차도 낯선 곳은 힘들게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는 말합니다. 나의 높은 곳, 내가 아는, 나에게 익숙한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성공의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높은 곳은 성공의 자리, 위압적인 자리, 권세적인 자리, 무소불위의 자리, 뭐 못할 일 없는 자리. 높은 사람들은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탁월하고 힘 있는 자리, 능력의 자리이긴 하지만 높은 자리가 그렇게 자, 다른 사람들보다 수월하게 일을 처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압니다. 천성, 본성, 본능적으로 알아요. 세상 일을 하려고 하면 낮은 사람들하고 상대했다가는 피곤하다. 그러니까 제일 이번에 사, 사건 진행되는 걸 보십시오. 꼭꼭 집어서 정상들만, 꼭꼭 집어서 꼭대기에 있는 사람만, 경호처 장만. 예.
헌법의 재판관들만, 정치하는 사람들은 힘이 어느 쪽에 쏠려 있는지 귀신같이 알고 그 사람만 흔들어대면 된다 라고 하는 아주 악한 생각이죠. 아주 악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높은 사람들 다들 부러워하고 높은 사람들한테 손, 선을 대려고 일 처리 빠르게 하려고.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렇게 높은, 높은 곳, 힘 있는 자리, 능력의 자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피할 곳이 많도록 높은 곳에 있어도 높은 곳에 있는 것이 원래 표적이 되니까 공격을 당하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는 자리가 높은 자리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는 자리가 높은 곳 사람들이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사슴이 상위 포식자로부터 가파른 벼랑 위로 올라가는 영상들이 무수하게 있습니다. 보시면 거의 그냥 절벽인데, 절벽이에요. 거의 구십 도 가까이는 안 되지만 거의 뭐 팔십 도가 칠십 도가 넘는 그 벼랑은 사람이 그냥 붙어 있는 것도 위험한데 거기를 그냥 뛰어넘어서 다닙니다. 사슴이 그렇습니다. 아주 이, 그, 그 모습을 보면 너무나 경이롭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세상은 말로만 높은 사람들, 높은 사람들 앞에서 굽신거리고 존경하는 척하지, 은근히 비꼬는 말로 높은 사람들, 은어로 그렇게 말하면서 심지어 무정부주의자들은 타도해야 할 대상이 높은 사람들입니다. 타도해야 할 높은 사람들. 높은 사람들은 타도되어야 될, 제거돼야 돼. 힘 있는 사람들, 소작농들, 지주들, 소작농들이 아니라 지주들, 다 타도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보면은 삼 절 말씀에 베스도의 호의를 빙자하여서 베스도에게, 베스도의 호의를 붙들고 그걸 통해서 자기의 목적을 이루려고 합니다. 힘이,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 힘과 연결하려고 하는 그런 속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예루살렘으로 바울을 호송 중에 길에 매복해 있다가 죽이려고 해요. 사회에 대한 책임 높은 그런 사람들, 도덕적 의무를 다해야 될 사람들. 우리 어렸을 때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지 않습니까? 노블레스 오블리주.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습니다. 교육 받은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다 합니다, 이제는.
모두가 다 알고 있죠. 프랑스어입니다. 귀족은 의무를 진다는 말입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는 귀족은 뭘 한다고요? 의무를 진다. 의무를 진다. 솔선수범한다. 공공정신으로 산다. 그런데 지금 현재 유럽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말입니다. 유럽에서는 귀족이 없어졌어요. 이 말 하면 편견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안 쓰는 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독 한국에서만 굉장히 인기 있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말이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득권층에 대한 반발감 때문에 이 말이 한국에서만 소용, 소통되는, 이미 역사적인 기록으로 넘어갔는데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워낙 있는 사람들, 높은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이 자기 챙기기에 바쁘니까 그래서 밑에 있는 사람들, 힘든 사람들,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비꼬는 말로 사용하고 그걸 또 잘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 기대로 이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높은 곳에 심으셨다. 에스겔서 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 하나님께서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으셨다. 이 말씀 우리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 백향목 꼭대기에서 처음부터 우리는 그냥 뭐 허드렛 나무에서 뭐 그루터기에서 뽑아 올린 사람들이 아니라 백향목 자체가 높은 나무고 백향목 자체가 귀한 나무입니다. 그 꼭대기에서 높은 곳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우뚝 솟은 산에다가 하나님께서 옮겨 심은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십이 절만 볼 게 아니라 이십사 절 말씀, 이십사 절 말씀, 들의 모든 나무가 여호와는 여호와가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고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게 될 거다. 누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이게 목적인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높은 곳에 심으신 목적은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세상에 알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은 곳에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말씀하시고 이 말씀을 여호와께서 이루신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있는 백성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니까 높은 곳에 있다. 아버지의 품 안에 있다. 아버지의 보호 아래 있다. 아버지의 장중 아래 있다. 세상이 알 것이다. 하나님은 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자기 백성을 함부로 이렇게 방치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그런데 그 이 높은 곳에 심겨진 나무, 이십삼 절을 한번 볼까요? 이십삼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높은 산에 하나님께서 심으신다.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가 아름답고, 열매가 아름답고, 열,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거다. 그 다음에 각종 새가 그 아래 깃들고 그리고 그 가지 그늘에 살게 될 거다. 어떠십니까? 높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고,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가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각종 새가 그 아래 깃들고 그 가지 그늘 아래 살게 되는, 어때요? 높은 사람 밑에, 높은 나무 밑에는 낮은 나무가 힘들지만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다른 사람들이 행복한 열매가 풍성한 우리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우리 하나님께서 높은 사람들로 만드신 이유는 낮고 힘든 사람들, 각종 새들 와서 깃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곁에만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올 한 해도 열매가 풍성하여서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도 남는 그런 아주 근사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아래 사람이 우리와 함께 날마다 함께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래서 가지가 아주 무성해서 정말 무성한 만큼 열매를 감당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지경을 넓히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과 그 탁월하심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여서 그래서 행복하고 기쁘고 자랑스럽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한 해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